고배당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일 경기 부산 케이씨씨 vs 울산 모비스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치오엠이 분석 케이씨씨는 일 라운드 구 경기에서 오 패를 당했지만 팀 상황을 두고 볼 때는 잘 버텨냈다. 송교창과 최준용이 나란히 부상 여파로 빠진 기간이었고 허웅도 빠진 상황이 있었는데 이승현과 이호연, 정창영 등이 주전의 공백을 잘 메웠다. 그리고 이 경기부터는 최준용과 송교창이 돌아와 전창진 감독이 원하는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 있다. 실전 감각을 찾기 위한 시간이 필요하긴 하지만 워낙 레벨이 높은 선수들이기에 별 문제는 없어 보인다. 에이더블유에이와이 분석 모비스는 일 라운드 준수한 성적표를 받아들었다. 다시 돌아온 숀롱의 인게임 영향력이 다소 떨어지긴 했지만 이 옵션 외인인 프림이 기대 이상으로 해줬고 이우석과 서명진 등 구십구 주의 활약도 좋았다. D리그 로스터도 타 팀의 일 군과 비슷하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선수단 로스터가 좋기에 상위권을 유지 중이다. 단 박무빈과 한호빈 등 ball handler 포지션의 불안과 함께 김국찬이 부상 중인 건 아쉽다. 부산 케이씨씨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케이씨씨의 승리를 본다. 모비스는 장재석과 프림, 함지훈과 숀 롱 등 다양한 빅 맨 조합을 가동해 홈팀의 페인트존을 노릴 것이다. 그러나 최준용과 송교창이 돌아와 허웅과 함께 강점인 트랜지션으로 모비스에 맞설 홈팀에게 더 눈길이 간다. 돌아온 두 명의 엠브이피와 함께 케이씨씨가 이 라운드 첫 경기를 승리할 것이다. 이 경기 창원 엘지 vs 서울 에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치오엠이 분석 엘지는 이 경기에도 마레이가 돌아오긴 어렵다. 두 경기 정도를 더 결장할 것으로 보이는데 대체 외인을 찾지 못했기에 데릴 먼로와 박정현, 정인덕 등의 로골 및 수비에 나서야 한다. 대표팀에 차출됐던 유기상의 성장이 있고 양준석과 전성현 등이 팀을 이끌어야 하는데 무게감이 떨어져 보이는 건 사실이다. 에이더블유에이와이 분석 에스케이는 이번 시즌 사 강 경쟁팀 정도로 평가됐다. 오세근과 김선형 등이 한 살 더 먹은 데다 벤치 depth도 높은 평가를 받지 못했다. 그러나 마강 뚜껑을 열고 보니 역시 강했다. 원희는 삼십사 인치 더 큰 매치업 상대로도 이십 득점 이상을 해냈고 오재영과 안영준은 경기 내내 뛰며 트랜지션으로 상대를 압도했다. 어매치 휴식기 전에는 오세근도 반등의 모습을 보였기에 일 위 수성에 나선다. 서울 에스케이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에스케이의 승리를 본다.
멀로가 영리한 수비를 하는 선수인 건 사실이지만 엄청난 상체와 파워로 경기 내내 림어택에 나설 원희를 제어하긴 어렵다. 안영준과 오재현의 지원 속에 김선형이 템포 푸시로 홈팀의 수비를 공략할 것으로 보이는 에스케이가 휴식기 이후 첫 경기도 승리하고 일 위를 지킬 것이다. 삼 경기 하나은행 vs 비엔케이썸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치오엠이 분석 하나은행은 지난 금요일 홈경기에서 삼성생명에 완패했다. 일 쿼터 접전을 펼치며 연패 탈출의 의지를 보였지만 이 쿼터 이후 삼성의 공세에 경기 분위기를 내줬고 무기력하게 패했다. 양인영이 사 쿼터 득점을 이끌며 리바운드 동반 더블더블에 성공했지만 진안이 상대의 끈질긴 수비에 고전한 데다 삼 점 슛 성공률이 너무 떨어졌다. 박소희와 고서연 등 볼 handler 역할을 해줘야 하는 어린 선수들의 부진도 있었다. 에이더블유에이와이 분석 썸은 지난주 일요일 케이비 원정에서 기분 좋은 역전승을 따냈다. 상대에게 전반 내리 끌려갔고 경기 내내 고전했지만 이적생 듀오인 김소니아와 박혜진이 맹활약했다. 나란히 리바운드 동반 더블더블을 기록한 두 선수인데 블록도 두 개 이상을 기록하며 수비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보였다. 비엔케이 썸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썸의 승리를 본다. 하나은행은 진안을 영입해 리그 최고의 골밑을 만들었지만 좋은 빅 맨을 살릴 확실한 ball handler가 없다. 박소희와 정예림은 swingman에 가까운 선수지 핸들링에 강점이 없기에 진안과 양인영이 좋은 자리에서 공을 소유하기 어렵다. 박혜진과 이소희가 상대의 앞선을 흔들며 경기를 이끌 썸이 승리할 것이다. 사 경기 우리카드 vs 케이비손해보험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치오엠이 분석 우리카드는 형캐 원정을 승리하며 연패를 벗어났으다. 팀의 주포인 아이의 이탈 이후 연패를 당했고 리그 선두팀을 원정에서 상대했는데 기분 좋은 셧아웃 승리를 따냈다. 서브 득점이 많은 건 아니었지만 상대 주포인 레오의 목적타를 구사하며 상대의 연결을 방해한 것이 효과적이었다. 에이더블유에이와이 분석 케이비는 지난 금요일 홈경기에서 삼성화재 상대로 승점 삼 점을 따내며 중위권 도약의 기틀을 쌓았으다. 한전전에 이은 시즌 첫 연승이기도 하다. 황택의의 사 점을 비롯해 비예나와 나경복 등이 서브로만 팔 점을 뽑아내며 한 점도 뽑지 못한 삼성을 서브에 이스로 압도했고 황경민이 선발 아웃사이드 히터로 나서 일, 이 세트를 지배했다. 황택의가 팀의 가세한 효과를 확실하게 보는 모습이다. 케이비손해보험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COMMENT 케이비의 승리를 본다.
우리카드가 형캐 상대로 이 강원의 깜짝 활약 속에 승리한 건 사실이지만 이 경기에서는 고전이 유력하다. 특히 김지한의 공격 성공률이 나오지 않는 우리카드기에 비예나와 나경복이 공격을 이끌 케이비를 넘기 어렵다. 황택의 복귀 이후 경기력이 올라온 케이비가 승리할 것이다. 오 경기 대전정관장 vs 페퍼저축은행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치오엠이 분석 정관장은 지에스 원정을 승리하며 연패를 벗어났으다. 상대에게 먼저 두 세트를 허용하며 패색이 짙은 경기였는데 강점인 높이를 앞세워 역전했다. 블로킹으로 나란히 칠 점씩 기록한 정호영과 박은진이 중앙에서 엄청난 높이로 상대 공격 시도를 저지했고 한 경기 휴식 이후 돌아온 메가가 이십삼 점을 기록했다. 에이더블유에이와이 분석 페퍼는 지난 금요일 홈경기에서 풀세트 접전 끝에 도로공사를 잡고 긴 연패를 벗어났다. 블로킹에서 상대에 밀렸지만 장희가 중요한 블로킹을 잡으며 십육 점을 기록했고 부진했던 테일러 대신 아포지서로 나선 박은서가 강력한 서브 외에도 순도 높은 십삼 점을 사십사 퍼센트의 성공률로 기록했다. 그러나 더 치고 올라가기 위해서는 박정아와 테일러 등이 공격 성공률을 올려야 한다. 대전정관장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고배당 추천픽 코멘트 정관장의 승리를 본다. 페퍼가 연패를 벗어났지만 그건 홈경기에 나서는 정관장 역시 마찬가지다. 기분 좋게 역전승으로 연패를 끊고 홈으로 돌아왔고 몸 상태를 회복한 메가가 있는 홈팀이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페퍼는 장희와 박은서 등이 기대 이상을 로해주지만 박정아와 테일러의 부진이 승부처의 서문제가 될 수 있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고배당 스포츠 마이너스.